음, 농기센터에서 그동안 텃밭 교육을 하던 그 도시농업 교육을 했었습니다. 네, 그 이제 팔월 말에 도시농, 저, 농업기술센터에서 이 텃밭을 정리를 해달라고 팔월 말까지 해서 오늘 그동안 있었던 부분들을 다 뽑아내려고 왔습니다. 뭐 거의 바질이 많을 텐데, 아이고, 풀밭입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완전한 풀밭이네요. 풀밭. 역시 작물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커진다고 하더니만 깝깝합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있는 거는 그래도 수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야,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구, 우리 상추밭입니다. 이 상추가 지금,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막 따보아야 되겠는데? 응? 이제 뭐 자르겠습니다. 그냥 잘라서 넣죠 뭐. 이젠 아이고, 이거 뭐 세네요. 세. 세서 막 올라옵니다. 그냥 무조건 다 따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더 이상은 저희가 쓸 수도 없으니까. 어우, 이게 뭐 세졌습니다. 아주. 그래도 옆으로 이렇게 순이 올라오네요. 그래도 아쉬우니 다 따서 먹는 걸로 하죠. 어이구, 이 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응? 어이구야, 완벽합니다. 응? 또 그간에 농사랍시고 뿌려놓은 것들은 아깝잖아요. 어떻게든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왠지 작물한테 죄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아, 이거 뭐. 어이구, 이거 바질입니다. 바질. 어떡하나요, 이 바질을. 어이구야. 어이구, 이 바질이 센데요. 이 바질을 어찌합니까? 어이구, 바질 냄새가 아주 그냥 강력합니다. 음? 어이구야.
이거 어떡하냐 이걸. 응? 오우, 이 향내 봐. 어이구, 이 바질 봐라, 바질. 바질이 이제는 꽃이 막 피네요. 오, 향 봐. 어이구야, 이 뭐 바질이 이제, 응? 어이구야, 바질이 이렇게 세지다니요. 아, 이게 오늘 뭐 아깝습니다. 아까워. 이파리를 막 따서 담습니다. 어이구야, 이 바질 보세요. 바질. 아, 바질이 이게 세지네요. 이 바질을 전부 다, 어, 바질 꽃도 폈네요. 바질 꽃이 폈고, 아이고, 호박밭, 호박밭, 호박밭. 아, 그동안 제가 몰래 갖다 놓은 역시 바질밭입니다. 이거 뭐 다 그냥 뽑아서 써야 되겠습니다. 음, 아이고, 이거 뭐, 예, 나중에 어떤 분이 뽑아 드셔도 할 수 없겠네요. 에이, 이 숲속으로 바지를 뽑아서 이렇게, 음, 있습니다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거. 할 수 없죠, 뭐. 아, 이, 이 강력한 냄새. 아이고, 자연의 냄새입니다. 자연의 냄새. 음, 아, 진짜 참. 하, 땅에 대한 감사함을 다시 또 누려야 되겠습니다. 자, 올해 농사는 이걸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